아이를 망치는 부모의 말 10가지. 무심코 뱉는 말, 그 말이 내 아이를 무너뜨립니다. 1. 그걸 왜 못해? 실패보다 무서운 건 부모의 실망이에요. 2. 누가 너 좋아하겠니? 자존감, 부모 말 한마디에 무너집니다. 3. 넌 왜 형 동생 같지 않아? 비교는 사랑을 빼앗습니다. 4. 그깟 일로 울어? 감정은 작아도 마음은 아픕니다. 5. 내가 다 너 잘 되라고 그러는 거야? 강요는 사랑을 닫게 만들어요. 6. 하지 마. 너 못해. 가능성의 문을 닫는 말입니다. 7. 넌 왜 항상 문제야? 아이는 문제 아니라 도움이 필요한 사람입니다. 8. 너 때문에 못 살겠다. 죄책감을 아이에게 씌우지 마세요. 9. 지금 혼 좀 나야 정신 차리지. 두려움은 변화가 아닌 위축만 낳습니다. 10. 넌 왜 그렇게 성질이 못 됐어? 아이는 말 그대로 믿습니다. 그대로 됩니다. 아이의 마음은 부모의 말로 만들어집니다. 말은 씨가 됩니다. 어떤 꽃을 피우고 싶나요?